와, 도현이가 잘한다.
때리고 나서 가드 신경 써야지, 도현아. 어. 고기를 움직이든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자, 일 분. 현진이는 보고 쳐, 보고. 어. 도현이는 빠르게 해라니까. 네가 그렇게 하면 태양아가 맞겠냐. 너는 오십 퍼센트 해. 삼십 초, 삼십 초 해. 빨리 해. 삼십 초 남아, 도현아. 해. 도현이는 빨리 해야지. 너 형하고는 레벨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그래. 어느 정도 해야지, 니는. 도현이는 빠르게 해, 빠르게. 그래. 형 때린다 생각하고. 빠르게 때려, 빠르게. 그래. 도현이 빠르게. 또. 겁먹으면 안 돼. 헤드기어 끼고 글러브 끼는데, 뭔 겁을 먹냐. 시작. 그래. 현진이는 신경 쓰고 그래도 뭐 날라올지 모르니까. 그래. 야, 찍히겠는데. 시작. 현진이는 많이 숙이는 아들은 어퍼를 써줘야지, 어퍼. 그래. 많이 숙이면 어퍼가 들어가야 돼. 내려와, 내려와 해야지. 그래. 그런데 어퍼가 들어가야지, 빵. 그래, 그런 식으로. 그래야 아들이 안 숙인단 말이야. 도현이는 빠르게. 어. 그래. 다 왔다, 앉아. 엄마 나왔다. 그래. 현진이 항상 신경 써야 돼. 뭐 날라올지 모른다, 아들. 그래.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그거 못 가야 되겠다. 어. 해, 빨리 해. 삼. 그렇지. 어, 잘했다. 해. 그렇지.